안녕하세요. 신영쌤입니다. 신영쌤의 동화나라 생각여행 마흔한 번째 시간입니다. 네, 오늘은 삼신할머니 이야기 들려드릴게요. 삼신할머니가 누군지 아세요? 네, 바로 아빠 엄마에게 아기를 가지게 해주고 잘 낳아서 잘 기르도록 보살펴주는 우리나라 신이랍니다. 옛날부터 전해 내려오는 신화인데요. 이 삼신할머니 이야기는 여러 선생님들이 여러 가지 방법으로 쓰셨어요. 네, 저는 오늘 정화섭 선생님께서 쓰신 이 삼신할머니와 아이들이라는 책에 나오는 삼신할머니 이야기 소개해 드릴게요. 옛날 옛날 아주 먼 옛날 까마득한 옛날 하늘과 땅이 열리던 그때였어요. 하늘나라 명진국에 아기를 아주 좋아하는 삼신할머니가 살았어요. 이 삼신할머니는 아기를 어찌나 좋아하던지 시키지 않아도 아기를 안아주고 업어주고 재워주고 그렇게 잘 보살폈대요. 그래서 옥황상제가 삼신할머니를 불렀어요. 세상으로 가서 부부들에게 아기를 점지해주고 잘 낳게 해주는 일을 하라고 말이에요. 삼신할머니는 하얀 옷을 입고 정월 초하루에 이 세상으로 왔어요. 그래서 이 동네 저 동네 다니면서 아기를 점지해주고 또 잘 낳게 해주고 잘 자라도록 보살펴 주었죠. 하루는 삼신할머니가 지나가는데 어느 집에서 막 괴로워서 울부짖는 소리가 들리는 거예요. 삼신할머니가 얼른 들어가 봤더니 아이고, 어떤 여자가 배는 남산만해져가지고 아기를 낳지 못해서 낑낑거리고 고생을 하고 있었어요. 그래서 삼신할머니가 배를 살살 문질러줬더니 대번에 아기가 나왔지 뭐예요. 그런데 이를 어쩌면 좋아요. 아기가 울지도 않고 꼼짝도 안 하는 거예요. 숨도 안 쉬고요. 그래서 삼신할머니가 아기 엉덩이를 찰싹 때렸죠. 그랬더니 아기가 응애 울면서 숨을 쉬게 되었어요. 근데 삼신할머니가 손바닥으로 너무 세게 때리는 바람에 엉덩이에 멍이 들었지 뭐예요. <laughs> 그때부터 우리나라 아기들은 엉덩이에 몽고반점이라는 멍이 생겼답니다.
어, 그리고 탯줄을 잘라서 참실로 꼭꼭 묶어줬어요. 이게 바로 배꼽이에요. 아기를 잘 씻기고 돌봐주고 있는데 아, 웬 여자가 나타나서 삼신할머니 따귀를 찰싹 때리는 거예요. 그리고는 멱살을 막 잡더니 자기 아기를 가로챘다고 하면서 막 삼신할머니를 때리는 거예요. 삼신할머니는 너무 억울해서 하늘로 올라가 옥황상제에게 이 사실을 얘기를 했죠. 그래서 옥황상제는 그 여자를 당장 잡아오라고 했어요. 어, 이 여자를 잡아다가 도대체 너는 누군데 감히 삼신할머니를 그렇게 때리냐고 물어봤죠. 그랬더니 이 여자 하는 말이 자기는 동해 용왕의 딸이라는 거예요. 근데 한 살 때부터 너무 죄를 많이 지어서 아홉 살 되던 해에 용궁에서 쫓겨났대요. 동해 용왕은 딸을 무쇠 상자에 넣어서 바다에 던졌대요. 그 상자가 바다를 이리저리 육 년 동안 흘러다니다가 남해 용궁의 신하들에게 발견이 됐어요. 어, 이 신하들은 그 용왕의 딸의 말을 듣고는 죄를 없애려면 부부들에게 아기를 점지해주는 일을 하면 된다고 알려줬어요. 어, 그래서 그때부터 이 용왕의 딸은 아기를 점지해주는 일을 하러 다녔죠. 하지만 아기를 가지게 해줄 수는 있지만 낳게 해주는 방법을 몰라서 제대로 못했던 거예요. 근데 어쨌든 이 동해 용왕의 딸도 여태까지 아기를 점지해주는 일을 했기 때문에 옥황상제는 삼신할머니와 이 용왕의 딸을 대결을 시켜서 한 명의 삼신만 이 세상에 내려보내기로 했어요. 자, 옥황상제가 어떤 대결을 시켰냐면 꽃씨를 주고 누가 더 잘 가꾸느냐 하는 내기였어요. 누가 이겼을까요? 네, 당연히 삼신할머니가 이겼죠. 어, 그러면 동해 용왕의 딸은 어떻게 됐을까요, 여러분? 아, 바로바로 이 책에 그 해답이 있답니다. 네. 어, 여러분 그리스 로마 신화 잘 아시죠? 많이 재미있게들 읽으시는데요. 우리나라에도 재미있는 신화가 아주 많아요. 이 책에만 해도 뭐 오늘이 손님네, 한라꿍이 이런 재미있는 이야기가 있고요. 음, 이 책이 지금 다섯 권으로 세트가 되어 있거든요. 여기 제가 잠깐 보여드릴게요. 네.
네, 그래서 이런 우리나라 신화도 한번 찾아서 읽어보시면 네, 재미있을 거예요. 우리나라 신화 재미있게 읽은 거 댓글에 달아주시면 좋겠어요. 네, 자, 이번 주는 우리나라 신화를 알아보는 시간을 가져보시기 바랍니다. 오늘 이야기 마칠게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잊으시면 안 돼요. 클릭 클릭 감사합니다.